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webinar의 주제는 LIS입니다. 메디케어가 신청되고 메디케어 카드와 함께 받는 패키지에 있는 Extra Help application 관련 내가 신청을 해야 하는 건지, 내가 대상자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프레젠테이션은 교육 목적만을 위해 제공되며 메디케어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을 제공합니다. 보다 완전한 설명을 원하시면 관련된 연방 및 주 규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IS는 Low Income Subsidy 혹은 Extra Help라고 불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저소득층 메디케어 가입자가 처방약 비용과 메디케어 Part D 관련 지출을 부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연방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사회보장국에서 운영하며 소득과 자산 기준을 바탕으로 지원 자격을 심사합니다. 자격 조건은 메디케어 Part A 혹은 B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미국 50개 주 혹은 워싱턴 DC에 거주해야 하고 특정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LIS 자격 심사 시 고려되는 금융자산은 현금, checking 혹은 savings account, 주식, IRA, 401k, CD, investment property, 그리고 추가 차량이 포함되고 반면에 제외되는 자산은 primary home, 한 대의 차량, 장래자금, 생명보험, 그리고 SSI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2025년 LIS 자격 조건은 48개의 주, 그리고 DC, 그리고 알래스카와 하와이는 별도로 기준 적용되고 있습니다. 윗부분에 보시면은 48개 주와 DC의 경우 1년에 혼자일 경우 22,590불, 부부일 경우 36,660, monthly로 혼자일 경우는 1,883, 부부일 경우는 2,555입니다. 예, 알래스카와 하와이는 보시다시피 알래스카는 28,215, 부부는 38,310, 하와이는 혼자일 경우 25,965, 부부일 경우 35,250입니다. 예, 재산의 기준은 혼자일 경우 17,600, 부부일 경우는 35,130입니다.
LIS는 총 3개의 레벨이 있습니다. LIS 레벨 1, 이것은 Federal Poverty Level의 100%에서 150%일 경우 deductible은 없고 generic 약을 했을 때에는 4불 90센트, 브랜드 약을 했을 때에는 12불 15센트를 내실 수 있습니다. LIS 레벨 2일 경우 100% 이하, 그러니까 Federal Poverty Level의 100% 이하이신 분들이고 동일하게 deductible 없고 generic은 1불 60, 브랜드는 4불 80입니다. LIS 레벨 3, 이것은 시설 거주 혹은 home care를 하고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 LIS 3라는 레벨이 적용이 되는데 동일하게 deductible은 없고 이것은 다른 것과 다르게 copayment가 없습니다. LIS 레벨에 따른 보험료, 이것은 어떻게 결정이 되냐면은 소비자가 LIS를 받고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먼저 확인을 해야 정확한 보험료를 안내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저희 insurance carrier 웹사이트에서 사용이 가능하신데 Anthem에 들어가셨을 때 DSNP Eligible Check에서 보실 수가 있고 ThinkAgent라는 이제 웹사이트 들어가서 LIS Eligibility 확인이 가능하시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Jarvis의 Medicare and Medicaid Eligibility를 통해서 내가 혹은 소비자가 LIS의 레벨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LIS 관련 추가 문의사항은 사회보장국에 연락하여 확인이 가능하고 소비자의 LIS 여부를 정확히 판단할 수 없을 경우에는 보험료를 추측하지 않고 범위를 제공해서 정확한 월 보험료는 사회보장국이 결정한 Extra Help 수준에 따라 달라집니다. 라고 안내하셔야 합니다. 메디케어 약보험을 지연한 소비자는 늦게 가입한 이유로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LIS를 받으면 페널티가 감소하거나 면제될 수 있고 LIS 지원은 소비자가 자격을 유지하는 동안에 지속되며 약보험을 63일 이상 공백 기간 없이 가입되면 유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페널티 금액 확인은 Part D 혹은 C, 약보험이 들어가 있는 플랜의 멤버 서비스에 문의를 하시면 아실 수 있고 LIS 상태 변경 후 3개월 이내에 다른 플랜으로 가입이 가능하도록 SEP가 주어집니다. 사회보장국 웹사이트를 통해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글에 Extra Help application을 검색해서 들어가셔도 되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ssa.gov로 들어가셔서 Medicare 탭 그 다음에 Apply for Part D Extra Help를 눌러가 들어가셔도 가능합니다. Apply Online을 누르고 밑으로 내리셔서 Apply Now, Next 누르고 ssa.gov 로그인이 없이 어플리케이션 작성이 가능하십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혼자 혹은 부부가 같이 가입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물어보기 때문에 쭉 읽어보시고 답변을 하실 수 있습니다. Apply Now를 눌러서 어플리케이션 작성을 마무리를 하셔야 됩니다. Income, social 번호, 은행 account 정보, 세금 보고 등의 정보가 필요합니다. 본인의 정보를 넣고 spouse의 정보 및 집 주소와 전화번호를 넣고 메디케어를 가지고 있는 배우자도 LIS 신청을 같이 원하는지에 대한 여부와 에셋이 35,130을 넘는지를 적고 Next를 누르시고 예, 이런 식으로 Re-entry number가 나오면은 프린트 혹은 적어놓고 Next를 하시면 됩니다. 이 넘버가 필요한 경우는 내가 어플리케이션을 작성을 하다가 중간에 무슨 일이 생겨서 혹은 전화가 와서 아니면 내가 여기서 이제 물어보는 것에 대한 답을 지금 현재는 가지고 있지 않아서 다음번에 들어와서 다시 하실 때 이제 필요한 넘버이기 때문에 꼭 적어주시기 바라고요. Household에 본인과 배우자 외에 가족 일원이 함께 사는지를 적고 Next. 만약에 나와 내 아내 혹은 나와 내 남편이 둘만 산다라고 하면 제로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은행과 자산 정보를 넣고 Next. Income 외에 받는 혜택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고요. 혜택 정보를 적고 그 다음에 Next. 예, 지금까지 적었던 application summary를 보게 되는데 이 summary를 리뷰 한번 하시고 Next 눌러주시고 Terms of Agreement에 동의하시고 Submit Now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View and Print Your Receipt을 눌러서 Print Now 해서 보관하시면 되고 이것은 이제 어플리케이션의 카피이기 때문에 꼭 가지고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 Next를 눌러서 Exit을 하시면 완료됩니다. 보통 2주에서 4주 정도 안에 LIS 여부 관련해서 letter를 손님이 받으실 수 있지만 지역에 따라서 processing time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메일 오시는 거 확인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웨비나 해드렸고요.